우리 김지철 교육감님 정말 17개 시도를 가장 아이 키우기 좋은 충남을 만들기 위해서 가장 대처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커다란 위기에 직면할 수 있다. 라는 압도적 꼴찌예요. 압도적 꼴찌예요. 정말 심각합니다. 시기가 오는 거예요. 어떻게 감당할까요? 시시각각으로 다가오는 겁니다. 정말 심각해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태어났어요. 왜냐면 36만 잡아도 1972년에 102명, 102만 하고 2017년도예요. 근데 일본이 이런 난리 법석을 피는데 우리나라하고 일본하고
다 할 수 있는 얘기들로 되지 않을까 싶고, 저는 그런 의미에서 사회자가 통한 것 같습니다. 서산의료원 응급실에 소아과 전문의가 이 작전이 있었던 겁니까? 어떻습니까?
공짜 공짜 나뉘는데요. 저희
좀 벗어나 봐야 되겠다. 그리고 올해 청양이 모든 고등학생들을 다 기숙사에 그러니까 어린이집과 그리고 사립유치원이.
사립 유치원을 볼 때와 민간을 볼 때가 틀린 겁니다.